당신이 불행한 이유, 솔직히 말할게요. 남 탓하면서 변명만 늘어놓고 있기 때문입니다. 듣기 싫죠? 하지만 이걸 모르면 당신 인생은 앞으로도 바뀌지 않습니다. 지금 바로 끝까지 들으세요. 불행한 사람들의 공통점 단 하나. 내 인생의 문제를 밖에서 찾는다는 것. 연구로 증명됐습니다. 외부 통제형 인간, 우울증 발병률 2배 이상. 남 탓하는 사람, 소득 증가율 50% 이하. 심리 실험에서 남 탓할 때 뇌에서 세로토닌 분비, 하지만 장기적으로 무력감 악화. 왜냐고요? 남 탓하면 그 순간은 편하지만 해결할 힘도 책임도 모두 밖에 있게 되니까. 왜 나한테 이런 일이? 왜 세상이 이 모양이지? 이런 질문만 반복하면 인생은 절대 앞으로 못 갑니다. 반대로 성공하는 사람들은 묻습니다. 내가 지금 바꿀 수 있는 건 뭘까? 금융위기 때 똑같이 무너진 두 사람. 한 명은 나라 탓, 시스템 탓하며 주저앉았고, 한 명은 자기 공부 부족을 깨닫고 다시 시작했습니다. 결과요? 10년 후 한 사람은 여전히 파산자, 다른 사람은 300억 자산가. 여기까지 듣고 찔렸다면 그게 성장할 기회입니다. 이런 심리 무기 앞으로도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우리가 함께 변해갑니다. 지금부터 남 탓하고 싶을 때 딱 10초만 멈춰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지? 작은 행동부터 바꾸세요. 읽기, 배우기, 시도하기. 그 작은 1초가 6개월 후, 1년 후 완전히 다른 인생을 만듭니다. 남 탓하는 순간 당신 인생은 멈추고 내 책임을 찾는 순간 당신 인생은 다시 달리기 시작합니다. 핑계 멈추고 지금 바로 당신 인생의 핸들을 다시 잡으세요.